자, 이번 시간에는 8페이지네요. 8페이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 이랬습니다. 자, 우리 원래 이등변 삼각형은 뭐죠? 약속은. 이등변 삼각형의 약속은 뭐였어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두 변의 길이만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것이 이등변 삼각형의 약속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성질이 있었죠, 그죠? 자, 성질. 어떤 성질이 있었나요? 그 밑각은 같다 이랬죠, 그죠? 이등변 삼각형은 밑각은 같다. 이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었죠, 그죠? 그럼 역으로요. 두 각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느냐? 역으로요. 그러니까 AB는 AC이면 뭐였죠? 각 B와 각 C는 같다. 이렇게 한 것을요. 그럼 만약에 두 각이 같으면, 두 내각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느냐? 역으로 이것이 맞느냐 하는 것을 확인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요. 결론은 맞다 하는 겁니다. 결론은 맞다. 즉, 두 변의 길이 같으면 두 각이 같다. 두 밑각이 같다. 두 내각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의 길이가 같다 하는 것은요. 이것도 되고 역으로 이렇게도 된다 하는 거예요. 자, 결론은 두 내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맞다 하는 거를 우리가 보여줄 겁니다. 자, 결론은 뭐라고요? 삼각형 ABC에서 <clears throat> 만약에 요각과 요각이 같다면 어쨌든 내각 중에 두 개 아무거나 같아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해도 되고 뭐 딴 거로 뭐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요거와 요각이 같아도 어쨌든 간에 두 내각만 같으면 결국 뭐가 됩니까? 얘가 밑각이 되겠죠. 그죠? 두 내각만 같으면 요 길이 요 길이 같다. 즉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면 뭐라고요? AB는 AC다. 우리가 여태까지 뭐였죠? AB가 AC면 각 B와 각 C는 같다. 이렇게 우리가 했어요. 근데 이것을 거꾸로도 성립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나중에 고등학교 와서는 역이라 그래요. 역도 성립한다 하는 겁니다. 거꾸로도 성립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내각의 크기만 같으면 AB는 AC, 즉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증명하냐면요. 자, 일단은 이것이면 이것이 되는 것을 눈으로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보여줄게요. 결론을 볼게요. 이것이다. 이것이면, 자, 요번에는요. 어떻게 증명할 거냐면 얘랑 얘랑 같다면, 자, 각 A의 이등분선을 꺼볼게요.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꺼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 그랬잖아요. 처음 조건 이건데 제가 임의로 여기서 각을 이등분한 걸 껐어. 만나는 점을 D라 할 거야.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으면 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고요. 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도 180도죠. 그죠? 결국 뭡니까? 요거 동그라미 더하기 각 B 더하기 요거를 제가 뭐라 할까요? 요거를 별표로 할까요? 별표는 180도가 되죠. 마찬가지로요. 요것을 제가 네모로 할게요. 동그라미 더하기 각 C 더하기 각 C 더하기 네모는 180도다. 결국은요. 얘랑 얘랑 똑같고요. 그죠? 얘랑 얘랑 똑같죠. 그죠? 그럼 결국 뭡니까? 얘랑 얘랑 똑같아야지 똑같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 아하, 각 이것이면 이것이고 이것이면 이것이고 각을 내가 2등분했어. 그죠? 만약에 이것이고 각 BAD BAD 요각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각 CAD 요각 얘기하는 거죠. 그죠? CAD 이면 이것이고 이것이면 자동적으로 뭐가 됩니까? 각 ADB 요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각 ADB와 각 ADC 요거 얘기하는 거죠. ADC는 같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각을 2등분하면 요거 요거 같고 원래 얘랑 얘랑 같으니까 결국은 얘랑 얘랑은 똑같다. 즉 얘도 별표면 얘도 별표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가 지금 증명하고 싶은 건 뭐예요?
요각과 요각이 같으면 AB와 AC가 같은 것을 증명하고 싶죠. 즉 이등변 삼각형임을 증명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은 제가 이것이면 이것인 걸 했고요. 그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 있었죠. SSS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합동이다. SAS 두 변과 곡기인 각이 같으면 합동이다. ASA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같으면 합동이다. 이랬죠. 여기서 뭘 이용할 거냐면요. 여러분 보시면요. 삼각형 ABD하고요. 삼각형 ACD에서요. 제가 뭘 볼 거냐면요. AD는 어떻게 돼요? AD는 요 삼각형의 AD나 요 삼각형 AD는 공통이죠. 그죠? 공통이에요. 얘는 공통. 무슨 말입니까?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요거는 공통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같죠. 그죠? 그리고 공통이고 각 요거 요거 같죠. 그죠? BAD BAD 와 각 CAD CAD 같죠? 그 다음 또 뭐가 같습니까? 요거요. 각 ADB 각 ADB 각 또 뭐죠? ADC ADC 이렇게 같잖아요. 얘 공통이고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은요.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요 한 변의 길이는 공통이고 같고 양 끝각 얘랑 얘랑 같고, 자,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 양 끝각이 같죠. 그죠? 그럼 결국 뭡니까? 삼각형 얘들은 뭐죠? 합동이다. 어떤 합동? ASA 합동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모든 변의 길이가 똑같을 거 아닙니까? 합동이면요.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똑같잖아요. 그죠? 결국 결론은 뭡니까? AB하고 자, 요거에 대응되는 변과 요거에 얘랑 똑같죠. 그죠? 대응되는 변은 AC죠. 그죠? AC 완전히 같다 하는 겁니다. 즉 이등변 삼각형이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떻게 증명했죠? 각 B와 각 C가 같으면 해놓고 요 꼭지각을 제가 2등분해서 껐어요. 만나는 점을 D라 했어요. 그럼 결국은 얘랑 얘랑 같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결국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SAA 뭐죠? ASA 합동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합동이니까 AB와 AC는 같다는 결론으로 이등변 삼각형이 맞다는 걸 증명했어요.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증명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이 두 내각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요, 이등변 삼각형이 맞다 하는 거 외우시는 거 맞아요. 근데요, 왜 같은지를 이렇게 증명하는 것까지 알면요, 개념이 정립이 생깁니다. 그런 학생들이요, 잘할 수밖에 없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그냥 지나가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 번씩 직접 연습장에다가 적어서 이것을 증명해 보세요. 보지 말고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증명하다 보면요, 실력이 쑥쑥 쌓이게 될 겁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했어요. 자, 그러면 넘어갑니다. 아하, 삼각형에서 두 내각만 같으면 그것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증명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 1번. 자, 1번 보겠습니다. 다음 삼각형 ABC에서, 자, ABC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각 B와 각 C가 같대요. 여러분, 요 각과 요 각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금방 증명했죠, 그죠? 뭡니까? 그렇게 되면 무조건 어떻게 됩니까? AB하고 요 길이, 요 각, 요 각 같으면요, 요변, 요변이 같은 거죠, 그죠? 맞습니까? 그렇죠? AB와 AC가 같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얘는 7cm고요. 얘는 6cm고요. 6cm고요. 그러면 구하는 건 뭐냐? AC는 X일 때 얼마냐라고 물어봤으면 뭡니까? 얘는 1이변 삼각형이죠. 얘랑 얘랑 같죠, 그죠? 그죠? 그러면 얘가 얘랑 얘랑 똑같겠죠. 그래서 6cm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6cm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각 B와 각 B, 각 C가 같으면 AB와 AC가 같다 하는 것을 우리가 증명을 했어요. 자, 그래서 1번은 6이 되고요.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삼각형 ABC가 있는데 ABC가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 ABC가 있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같대요. 일단 얘랑 얘랑 같아요. 얘랑 얘랑 같다. 그럼 당연히 요 길이 요 길이는 똑같을 거예요. 그랬는데 문제가 지금 뭐냐면요. 얘를 수직선을 그었어요. 여러분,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밑각이 같으면 두 변의 길이가 같죠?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성질이 뭐였죠? 여기서 꼭지각에서 꼭지점에서 수선을 BC의 수선을 끄면 얘는 뭐라 했습니까? BC를 어떻게? 수직 2등분한다 하는 거 배웠죠? 그죠? 그렇죠? 그러면 그것을 이용해 보면요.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얘가 12야. 12야. 그러면 구하는 게 뭡니까? 요걸 구하는 거예요. 요거요. 요 길이 뭡니까? 12의 반이죠. 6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얼마다? 얘도 6cm다 하는 거예요. 물론 얘도 6cm가 될 거고요. 되겠습니까? 꼭지점에서 BC의 수직선을 끄면 얘는 뭡니까? 얘를 BC를 수직 2등분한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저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2번 넘어가면요. 2번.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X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ABC인데요. 자, 문제가 뭐냐면 얘가 각 X를 구하라. 이게 이걸 구하는 거예요. 얘가 얼마냐면 12cm고요. 그 다음에 얘는 몇 cm냐 물어보는 건데요. 얘가 지금 12cm고 얘가 지금 70도야. 70도. 그리고 얘가 55도야. 그럼 당연히 얘는 뭐죠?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것이 180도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70도니까 이거 더하기 이것이 110도가 되네요. 당연히 얘는 뭐죠? 주어지지 않아도 55도인 거 압니다. 알겠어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이 두 개만 주어줘도 얘는 자동적으로 55죠. 그죠? 이거 두 개 주어줘도 얘는 자동적으로 55가 되겠죠. 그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두 밑각이 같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죠. 요거 요거 같으면 요거 요거 같죠. 그죠? 결국 뭡니까? X는 12cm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요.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조금만 더 예쁘게 그릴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ABC가 이렇게 있어. 근데 얘가 50도야. 근데 얘가 만약에 얘가 65도야. 그럼 삼각형 내각의 합은 얼마죠? 180도죠. 그죠? 그럼 얘가 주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얘랑 50도니까 요거 더하기 요것이 130도가 돼야 되죠. 그죠? 그렇잖아요. 130도에다가 50도를 더해야 <clears throat> 180도가 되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는 180도, 130도가 돼야 돼요. 그럼 얘는 자동적으로 65도가 되죠. 이렇게 주어지면 어떻게 되죠? 얘도 65도가 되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밑각이 65도야. 요거와 요것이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구하는 게 뭐냐? 얘가 9일 때 얘는 얼마냐? 얘도 9cm가 된다. 그래서 x는 9cm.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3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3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3번. 자, 문제가요. 3번을 보면요. AB는 AC인 이등변 삼각형이다. 다시 말해서 AB는 AC인 자, 이런 이등변 삼각형이다. ABC. 지금 AB는 AC인 이등변 삼각형이라 했습니다. 여기 여기 똑같다는 소리죠. 자, 이렇게 된다. <clears throat> 자, 똑같다, 여기. 자, 그랬을 때 각 B의 이등분선, 각 B의 이등분선. 각 B를 이등분할게요. 이렇게. 요각과 요각이 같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각 C의 이등분선.
요각과 요각이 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요. 요것을 P라 한다. P라 한다. 이때 P 삼각형 PBC가 이등변 삼각형이다. 자, 이것을 보이려고요. 그 가로의 안에 끼워 넣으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이죠? ABC는 삼각형 ABC는 AB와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럼 결국 뭐죠? 각 B와 각 C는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각 B를 이등분하고 각 C를 이등분하는 선이 한 점에서 만나. 그 점을 P라 한다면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임을 보이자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거기 볼게요. 첫 번째 AB하고, 자, 첫 번째 볼게요. AB하고 AC가 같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각 ABC하고 무슨 말이죠? ABC 요거하고요. 뭐와 같습니까? 각 가로가 뭐가 되는 거죠? 각 ACB가 되겠죠. 그죠? ACB. 즉 요각과 요각은 같다 하는 건 명백한 사실이에요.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이 같다 해서 요게 가로 끼워 넣기고요. 두 번째, 각 P, 자, 각 PBC는 요거는 뭐의 반입니까? 2분의 1 ABC의 반이죠. 그러면 2분의 1 각 ABC. 자, 근데 ABC하고 얘랑 똑같죠. 그죠? 그러면 2분의 1 각 ACB. 자, 그러면 여기에 가로 끼워넣기 어떻게 되나요? 자, ACB의 반이 얼마입니까? 얘가 PCB가 되겠죠. 그죠? 각 PCB가 돼요. 그럼 결론은 뭡니까? 얘와 얘는 똑같다. 결국은 얘랑 얘랑 같으니까 반반 나누면 얘랑 얘랑 또 똑같다. 즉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요것은 요거와 요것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결국은 뭡니까? PB와 PC는 똑같아지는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리하면 두 내각의 크기가 같으면 무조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하는 겁니다.